안녕하십니까. 영인크로매스 기술지원팀 황재식 부장입니다. HPLC UV 검출기 사용 시 통신이 불량할 경우 MPU board 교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기기 뒷면의 상판을 고정하는 볼트 네 개를 풀어줍니다. 상판을 제거해 줍니다. MPU board에 연결된 flat 케이블을 분리합니다. MPU board를 고정해주는 볼트를 풀어줍니다. 고장난 MPU board를 제거합니다. 새로운 MPU board를 정위치에 두고 고정하는 볼트를 조여줍니다. MPU board에 flat 케이블을 다시 연결합니다. 기기 상판을 다시 조립합니다. 기기 상판을 고정하는 볼트를 다시 조여줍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영인크로매스 고객서비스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